안녕하세요. 연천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덤프 상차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덤프를 상차할 때, 아, 일, 그냥 일반적으로는 그냥 뭐 한 차 이빠이 싣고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죠. 한 차 이빠이 싣고 뭐 고봉으로 싣든 뭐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런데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쪽으로 계속 싣고 있죠. 어, 같은 높이에서 육 더블이 십오 톤에 상차할 때는 뒷짐부터 실어버리면 아, 앞에 쪽이 잘 안 보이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 요, 아, 아, 이렇게 앞짐부터 싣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영상을 좀 담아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자, 우선 아까도 오프닝에서 얘기했다시피 덤프 상차는 뭐 앞에서부터 싣든 뭐 같은 위치에서는 앞에부터 싣습니다. 그런데 아, 같은 위치, 지금 덤프하고 같은 위치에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앞에부터 실었는데 대부분 보면 아, 그렇게 싣고 덤프가 십오 톤 덤프가 포크레인 상차하는 장비보다 얕게 있을 때는 아, 뒤쪽부터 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형차들 뭐 십급 이상 뭐 되는 분들, 뭐 공팔급 이상 되는 사람들은 뒷짐부터 실죠. 뒷짐부터 실으니, 실으니까 뭐 분대가 기니까 또 그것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아, 이렇게 육 더블 같은 경우를 기준적으로 얘기를 하면 십오 톤의 상차를 할 때 이렇게 같은 바닥에서는 앞짐부터 싣는 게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앞에 짐만 실어서 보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지금 구내에서 구내발이 작업이죠. 아, 현장 내 외부로 반출할 때는 뭐 과적도 있으니까 적재함에 딱 깎아서 싣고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해서 좀, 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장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 모를 수 있는 일들이라 그래서 영상을 담고 있는데, 자, 앞짐이 있고 뒷짐이 있잖아요. 지금 현장 내 스테바장이 저쪽 도로 쪽에서 지금 내려가는 쪽인데, 거기가 경사가 세게 내려가는 쪽입니다. 후진으로. 뭐 또 앞으로 내려가서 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냥 덤프가 후진으로 가파른 내리막을 내려가서 한 오십 미터 이상 이동을 해가지고 부려야 되는, 아, 그런 스테바장인데, 입구 쪽이 너무 경사가 져서 또 이렇게 경사 같은 경우도 수평으로 경사가 진 게 아니라 아, 좀 약간 기울기가 기울면서 이렇게 경사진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현장에 보면. 아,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앞짐만 아, 절반 정도 앞짐 쪽으로만 싣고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만약에 뒷짐을 싣게 되면, 아, 내리막인데 뒷짐을 싣게 되면 앞바퀴가 핸들이 거의 안 먹겠죠. 그래서 한쪽으로 쏠리고 막 이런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음, 핸들이 먹을 수 있게끔 해가지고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쪽에 위쪽에 보면 저렇게 아, 부리고 있죠. 이제 내려가는 쪽이 많이 경사라, 경사가 가파라요. 그래가지고 앞짐을 싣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상차를 하고 있는데, 덤프를 앞에만 이제 중점적으로 계속해서 실을 거예요. 그래서 내려갈 때, 아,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서 미끄럽지 않고 핸들이 조향을 먹을 수 있게끔 앞짐만 이렇게 실을 겁니다. 흙이 좀 상당히 질어요.
이렇게 앞에 쪽만 중심을 잡고 계속 앞짐만 실을 겁니다. 앞짐. 음, 카고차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도 뭐 앞짐, 뒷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렇게 나눠서 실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어, 덤프 또한 뭐 흔하지는 않지만 현장 여건 따라 앞짐을 실, 실기도 하고 뒷짐만 실을 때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장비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아, 요즘 최근에 저한테 전화를 자주 해주시는 구독자분이 이제 배운 지 두 달, 세 달 이렇게 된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을 제가, 어, 가끔씩 전화해가지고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전화가 와요. 그래서, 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럴 때 이렇게 앞짐만 이렇게 딱 실으면 되죠. 그 바람에 장비가 좀 편해졌어요. 장비가 좀 한차 이빠이 실지 않고 좀 덜 싫다 보니 많이 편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장비 시작하는 분들이 장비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고 긴장하고 막 이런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좀 장비 일하는 것 중에서 극히 일부분입니다. 극히 일부분에 대한 거, 상차에 대한 거. 상차가 기본적으로 보면은 다 일반 상차 영상을 보면 이빠이, 저도 그랬으니까, 어, 그냥 한차 이빠이 실는 그런 영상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고 이제 반 앞짐 실는 그 영상을 해가지고 좀 영상을 아, 담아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앞쪽으로만 아, 실으면, 실으면 되는 내용입니다. 앞짐은, 앞, 앞짐은 앞쪽으로만 실으면 되는 내용, 뒷짐은 뒤, 뒤쪽만 실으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계속 앞짐만 실겠습니다. 아, 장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많이 힘내시고, 아, 누구나 저도 그랬고 누구나 처음은 다 실수하고 많이 어려움에서 긴장하고 막 이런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합니다. 그런데 다, 아, 저도 그렇고 다 그렇게 겪어서 오늘의, 아, 제가 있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한테 전화 보시는 분들, 전화 주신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뭐 장비 한두 달 아니면 일 년, 이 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일 년, 이 년 하신 분들은 좀 낫죠. 근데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굉장히 어려울 거를 저희들이 알기 때문에 아, 많이 힘내시라고 조금이나마 아, 도움이 되고자 해서 영상을 담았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복 많이 받으세요.